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사일 오늘은 뭐 입지? 오늘 시작할게요. 어, 오늘 새벽에 비가 내렸었나 봐요. 근데 지금은 다 말라가지고 날씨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산책 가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은데요. 음, 오늘은, 어, 맥스 길이의, 어, 청 스커트를 한번 입고 싶은데요. 한번 골라볼게요. 어, 이 스커트인데요. 이거 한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만들어 놓은 건데 요즘 약간 유행, 음, 유행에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아주 맥스 길이 같은 거 많이 입거든요. 원피스도 그렇고 스커트, 어, 바지 슬랙스도 그렇고 맥스 길이에 좀 와이드 핏 이런 거 많이 입거든요. 근데 그 겉으로 보기에 약간 어쩌, 어떻게 보면은 청바지 같기도 한데 스커트예요. 이, 이 앞에 트임이 있고 이렇게 뒤에 트임이 있어요. 어, 그리고 이거는, 어, 허리선이 여긴데요. 허리선을 좀 높여가지고 이게 하체가 길어 보이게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 허리띠 이 선을 여러 가지 사이즈로 중복해서 해서 박아가지고, 어, 벨트 사이즈를 아무거나 멜 수 있게, 어? 그렇게 굵은 것도 멜 수 있고 아주 굵은 거, 작은 거 이렇게 또 중간 사이즈 이렇게 아무거나 매도 괜찮게 이렇게 중복적으로 여기 벨트 여밈을, 어, 만들었고요. 어, 어쩌면 이게 좀 약간 장식적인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허리 사이즈에서, 어, 하이로 좀 올렸기 때문에 이 벨트가 약간 좀 두꺼운 게 좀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일단 그럼 벨트를 한번, 한번 둘러볼까요? 이 벨트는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벨트인데요. 옛날에 이 벨트 살 때 좀 가격은 있었는데 이게 통가죽이에요. 뭐 박음질도 없고 그냥 통가죽 하나에, 어, 이렇게 장식적으로 이 쇠를 박아가지고 약간 터프하고 앤틱, 앤틱스러운 그런 벨트거든요. 어, 이 벨트 하나로, 어, 청바지나 뭐 로우 아래로 허리선 아래로 된 그런 청바지도 이 벨트를 하면 굉장히 멋스러워요. 한 장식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스커트에 요 벨트를 한번 매볼게요. 어, 그리고, 음, 이 위에는 하얀색 블라우스 같은 게 더 어울릴 것 같은데요. 여기가, 어, 청 스커트가 맥스 길이고 기니까, 어, 위에는 좀 심플한 게 나을 것 같아요. 심플하면서도 약간 좀 여성스러운, 원래는 약간 흰색 블라우스인데 여기 퍼프 소매인데 퍼프가 이 단이나 삼 단으로 돼서 굉장히 여성스러운 그런 퍼프 소매, 그러, 그런 거를 입으면은 딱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그거는 만들어 보진 않, 아직 만들진 않았거든요. 그냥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블라우스 중에 그냥 아무거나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거 약간 레이스가 좀 들어간 그냥 흰색 무난한 뭐 흰색, 어, 블라우스인데요. 약간 목을, 목을 올라온, 약간 하이로 올라온 목을 감싸는 듯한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봄에는 이런 거 많이 입잖아요. 이것도 예전에 입던 건데 약간 유행은 지났는데 오히려 이렇게 해서, 어, 레이스가 좀 화려하지만, 어, 디자인은 심플한 요런, 요런 느낌으로 입어도 되고요. 아니면 아예 퍼프가 들어가길 원했으니까 옛날에 제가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 에스에스 이자벨 마랭 스타일로 그때 만들었잖아요. 그때 검은색하고 하늘색하고 흰색 만들었다 그랬는데 패턴은 요건 뒤쪽이, 뒤쪽에다가 제가 이 선을 하나 더 넣어서 여기다가 여유, 여유 있게 주름을 좀 잡았어요. 쉐링을 좀 잡았는데 그래서 입고 벗기에도 좀 편안하고 이 쉐링 때문에 좀 풍성해 보여서 좀 더 여성스러운 것 같아요. 어, 다른 데에서는 제가 볼 때는 여기, 여기가 좀 더 퍼프가 되고 이 단으로 퍼프가 된 요런 느낌을 요 스커트에다 입으면 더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요걸로 한번 매치도 해볼게요. 요, 요렇게 가는 게 더 나은지 아니면 아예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지는 그날 기분에 따라서 선택하는 건데요. 오늘은 제가 이거는 좀 입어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한번 입어볼게요. 네, 입어봤는데요. 어, 이게 허리선에서 많이 올라오니까 좀 하체가 길어 보이죠? 한 바퀴 돌아볼까요?
예, 앞, 앞에 트임이 있고 그 뒤에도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이 맥스 길이어서 약간 좀 발에 치이는 듯한 느낌은 좀 되지 않거든요. 원래 한쪽, 한쪽만 트임이 있으면 좀 이렇게 걸을 때 보폭이 좁아져가지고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건 양쪽으로 돼서 언뜻 보면 약간 바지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 이 벨트가 포인트죠. 이 허리선이. 근데 여기다, 여기다가 아까 말한 이런 퍼프 같은 이런 느낌을 하면 좀 여성스럽고 요즘 유행에 딱 맞는데요. 일단 이거는 다음에 또 입을 기회가 있으니까 이건 다음에 입고요. 오늘은 잘 안 입어본, 이게 몸에 딱 달라붙기는 하는데 안 입어본 거 한번 입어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음, 이 길이, 스커트 길이가 기니까 약간 굽이 있는 신발을 신어서 좀 더 길어 보이게, 하체가 더 길어 보이고 키가 커 보이고 날씬해 보이게 그렇게 하는 게 이 스커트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 이 스커트가 약간 맥스 길이고 약간 좀 터프한 느낌이 있으니까 예, 워커를 신어도 될 것 같아요. 신어볼게요. 신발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훨씬 키가 커 보이고 날씬해 보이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밖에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스커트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어디 흔한 디자인이 아니거든요. 약간 좀 특이하거든요. 이렇게 갈 때는 뭐 추-, 아주 추울 때는 위에 잠바를 입-, 입을 수도 있지만은 이 스커트의 길이, 굉장히 긴 길이감이 포-, 오늘은 옷의 포인트거든요. 뭐 오늘 옷을 입을 때는 오늘 옷을 입을 때 어디에 포인트를 둘 것인가 그걸 생각한 다음에 옷을 입으면요, 그 포인트 주는 부분만 포인트를 하면 옷이 심플하면서도 멋쟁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요. 너무 많이 치렁치렁하고 막, 어, 좋은 거 너무 많이 한꺼번에 미-, 믹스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포인트가 뭔지도 모르겠고 더 어지럽고 좀 그렇거든요.
심플함 속에 그 포인트를 남들이 봤을 때 시선에 어떤 거에 시선에 가는지 그거를 생각을 해서 그 포인트를 잡는 게 옷을 잘 입는 그리고 멋쟁이가 될 수 있는 비법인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러면 이렇게 하고 밖에 나갈게요. 음, 오늘은 뭐 입지? 사월 이십사일 오늘은 이걸 마칠게요. 내일 봐요. 안녕.